아, 김민수 화이팅!
화이팅! 고세원 화이팅!
화이팅!
싹!
자, 고세원과 김민수 선수의 맞대결이 시작됐습니다. 자, 갑자기 상대가 바뀌긴 해서 이제 고세원 선수가 약간 혼란스럽긴 할 거예요.
자, 오른손 잡히면 안 돼.
네.
그렇죠. 예.
또 외관상 굉장히 그 좀 상대를 제압하는 외모기 때문에 좀 고세원 선수가 조금 심리적으로 좀 부담을 안고 시합을 할 것
네.
그 손, 오른손 잡히면 안 돼요.
같습니다.
자, 상당히 차분한 모습의 두 선수인데요. 자, 고세원 뒤쪽 기술을 잡으려고 시도를 해봤습니다. 업어치기! 업어치기!
안돼 안돼 안돼.
아, 아쉽습니다. 고세원 선수 어떻게 유도를 시작도 해보기 전에 바로 그냥 한팔 업어치기로 한 판을 당하는데요. 아, 참 아쉽게 됐습니다.
아, 나도 저래 돼야 되겠네.
와, 그래. 인디 있다나 뭔가 있다니까. 뭐가 있는 친구들하고 딱 보니까.
보통 보수가 아닌데.
괜찮아, 괜찮아. 안 됐어.
아.
선! 고세원과 김민수의 맞대결, 김민수의 업어치기 한판승으로 경기가 끝났습니다.
아, 멋있어, 멋있어.
아,
야, 이럴 줄 알았어, 진짜. 일 분까지 안 가는구나.
어떻게 된 거예요? 설명 줘요. 어떻게 된 거예요?
이거 업어치기. 야.
와, 형님 땀 한 방울 안 났네요.
아.
힘 줘야 된다고?
다음, 우리 다음.